경기도엔 전설의 인물이 산다. 그녀의 이름은 곽두식. 그녀가 전설로 불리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그녀는 빠르지만 안전하다.
일 생겼어. 시간 얼마나 뺄 수 있어?
응? 왜? 또 누가 길 가다 막고 있어? 잠깐만. 어디 보자. 15분 정도는 여유 있어.
1분이면 충분해.
둘째, 그녀는 불의를 보면 참지 않는다.
야야, 배달 안 시켰어. 꺼져라. 아, 가라고.
셋째, 시간 약속은 칼같이 지킨다. 늦은 밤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어디든지 조용하고 빠르게 침투하는 그녀의 직업은
배달왔습니다. 아, 개 뜨거.
배달기사이다.
어이, 혹시 뱃속에 그지 키워?
내가 벌어서 내가 쓴다. 사줄 거 아니면 싸물도록.
싸물어? 얘 소리가 진짜. 앉아 앉아.
걱정 마라. 김미옥만 찾으면 네 앞에서 완전히 사라져줄 테니.
김미호? 그게 누군데?
날 버린 사람. 배달 음식 없이 하루도 못 살던 사람이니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간 만나겠지.
당모
또 시작이군.
서브 오셨습니까?
우리 두식이 보러 왔다.
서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저희 같은 무림 고수들이 이 배달 음식이나 나르고 있다는 건 무림계의 큰 손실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뭐야?
소리 나던 거야?
아니? 뭐야? 뭐야? 안 열려!
설마 우리 갇힌 거야?
야, 너 모델 처음 때문에.
지금 그게 중요해?
우와, 우와.
이제야 좀 잘 보이는군.
진짜 가자, 나 장난 아니야, 진짜 가자. 야, 너 어떤 사람 이상한 사람 나오면 어떡해. 가자, 가자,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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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가자. 이거 막 아무 막 들어오고 그러면 안 돼. 그냥 가요, 그냥.
아니, 이건?
왜 그래요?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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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이 바람 소리.
입으로 낸 거잖아.
이 영롱한 바이올렛 컬러.
보라색이란 얘기야.
몰랐어.
날렵하면서도 가벼운 18.52g의 무게. 이건 분명 김미옥의 실린칼이다.
어? 그러고 보니 행님 어머니 배달음식 중독이었다면서요. 그리고 여긴 배달 쓰레기 천지고. 혹시 여기 머무르는 사람이 행님 어머니이신 건 아닐까요?
요즘 세상에 배달 매니아가 어디 좀 많아? 무슨 배달 중독이면 다 김미옥 씨래.
꼭 그것 때문만이 아니라고 했다. 분명 이 실린칼은
아, 그놈의 실링칼, 실링칼. 아니, 누가 보면 무슨 전설의 보검이라도 발견한 줄 알겠다.
형, 인생 빠르게 아직 하고 싶어?
한 번만 더 그 입 놀려라. 지금 스트레이트로 급소를 날릴까, 강냉이를 털까 심각한 고민 중에 있으니.
이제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이 실린칼은 분명 김미옥의 실린칼이다. 이 실린칼의 실마리로 김미옥을 찾아야지.
그게 김미옥 씨 실링칼이면 뭐하냐. 그 실링칼로는 김미옥 씨 찾을 방법이 없어.
있다. 한 가지 방법이.
근데 우리 좀 잘까요?